안녕하세요. K트레일러 최재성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3.0 슬림에 대해서 완벽하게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사다리를 원래 슬림형 사다리를 탈착하고 그리고 다녀야 되는데 제가 한번 난 넣고 싶다 라고 해서 넣고 다닌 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이상 없었어요. 안쪽도 괜찮았고, 그리고 아이캠퍼 AS팀에도 연락을 했지만 AS팀 쪽에서는 그럴 리가 없을 텐데요 라고 했고, 제가 이제 아이캠퍼 본사에 갈 일이 있어서 본사에 가서 직접 AS팀하고 제 차를 한번 봤는데 제게 좀 특이한 상황이래요. 원래 이상이 있는 게 정상인데 결론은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사다리를 넣고 다니면 이 사다리 자국이 이 지도 쪽 움푹 파이고 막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손의 위험이 있으니까 따라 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도전 정신 있으신 분들은 그거는 본인의 책임이니까 그 책임에 대해서는 이제 대리점이나 아이캠퍼 쪽에서는 무관하다라는 거, 예, 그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 제가 스카이캠프 3.0 슬림에 대해서 사용법을 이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픈하고 이런 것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잠금 장치예요. 그래서 아이캠퍼 같은 경우는 양쪽에 두 개가 있고, 잠겼을 때만 키가 빠지고 열렸을 때 키가 안 빠져요. 그러니까는 다시 키를 빼시려면 잠그고 빼주셔야 돼요. 이걸 올리실 때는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은 여기서 한 번에 딱 이렇게 밀면은 되는데, 이제 여성분이나 여기서 밀기 힘드신 분들은 차 문 여시고 이렇게 올라가신 다음에 얘를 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밀어주시면 이렇게 열리고, 스카이캠프 3.0 같은 경우는 사다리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빼면 되는데, 슬림 같은 경우는 사다리를 빼고 닫았기 때문에 저희가 사다리를 추가적으로 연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다리를 우선 여기에 올려서, 그리고 사다리를 이렇게 따다닥 소리 나는 것까지 쭉 당겨 주시고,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당기셔도 돼요. 이렇게 당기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잡고 내가 편한 곳 잡고, 너무 힘들어 보였나? 그리고 나서 이제 사다리 맞추는 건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락을 풀으시고 올리면 쭉 올라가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번 걸리거든요. 이 걸리는 요거를 좁히고 싶으시면 요 다음 거를 눌러주시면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여요. 그 상황에서 얘를 잡아주시고 딱 요 각도가 보통 70도에서 90도가 제일 적절한데, 저희는 이제 바닥이 좀 미끄럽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 볼게요. 그 다음 거를 이렇게 하게 되면 얘는 각도가 서 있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하시는 방법은, 자, 하나 우선 갔어. 그리고 나서 나는 반칸을 또 쓰고 싶다. 그럼 다음 거를 락을 풀으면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겠죠. 그럴 때는 한 칸 이상 건너뛰고 이렇게 보시면 반칸 반칸을 쓰면 아까 한 칸 반하고 한 칸하고 그 사이 각도가 얘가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필요에 의해서 하시면 되고, 요 반칸 반칸 쓰는 거는 여기 쓰고 여기 말고 요 밑에 쓰는 것도 가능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적절한 발 놓는 위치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여기 안전 폴대 파우치까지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직접 개발한 거고요. 요 사다리가 튼튼하고 이거를 다 버텨주지만 노지 가거나 아니면은 다른 막 울퉁불퉁한 데 가시면 사다리가 실질적으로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때 요게 있으면 아주 편리하고 안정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얘는 지금 보시면 여기 놓고 나서 살짝 돌려주시면 장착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조 폴대를 했는데 보조 폴대를 있고 없고 차이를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지금은 자, 보조 폴대가 돼 있잖아요. 돼 있으니까 눌려도 괜찮아요. 그 뜻은 이렇게 지금 쓰셔도 되는 거예요. 그 대신 사람이 올라가 있을 때는 이제 사다리를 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보조 폴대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나도 모르게 얘가 이렇게 좀 내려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올라가다가 갑자기 딱 누르면 얘가 움찔하죠. 이런 부분이 위험한 거예요. 보조 폴대가 있으면 사다리가 없어도 움찔거리는 걸 막을 수 있죠. 일단 저희가 이거를 개발하고 출시를 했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지금 물량은 얼추 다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직 몇 개 남긴 했는데 구매하실 분들은 저희 쪽으로 빨리 연락하시고 장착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개발한 것 중에 요 그라운드 시트. 그러니까 이거는 쓰임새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저희가 만든 그라운드 시트는 이제 타포린 성분으로 이게 엄청 질겨요. 사이즈도 제가 annex를 직접 다 줄자로 재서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사이즈가 저희 annex에 딱 맞게 제작이 돼 있어요. 캠핑을 하시는 저희 유저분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annex에 여기에 난로를 피웠더니 비 오는 날 결로가 생기면서 annex 쪽에서 물이 조금씩 고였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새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에 따뜻한 난로를 폈을 때 난로의 그 화력이 좀 약하면 여기서 수증기가 증발이 되고 annex에 맞으면서 거기서 다시 고여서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 그라운드 시트를 펼치고 나서 결로가 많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바닥에 있는 증기가 올라가는 거를 요 그라운드 시트가 막아주기 때문에 그만큼 내부의 결로도 어느 정도 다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까지도 하니까요. 그만큼 활용도가 좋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안쪽 들어가서 안쪽 세팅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캠퍼 슬림형도 보면 폴대는 똑같아요. 길게 생긴 두 개가 출입구 쪽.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꽂아주시고, 끝에는 아래를 향하게 꽂으시고, 그 다음으로 이제 양쪽 사이드 폴대를 할 건데요. 앞쪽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요 위쪽에 폴대 꽂는 데가 있으니까 꽂고 똑같이 아래로 향하게 이렇게 해서 꽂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이제 또 개발한 TPU 우레탄 창이 있는데요. 짜잔. 원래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3.0은 우레탄이 삭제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비가 온다, 아니면 바람이 좀 불어서 날씨가 춥다, 이럴 때는 이렇게 닫으면 안 보여요. 너무 답답하겠죠? 그럴 때 요걸 쓰는 거예요. 이렇게 고리를 먼저 걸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자석이 있으니까 자석으로 딱 붙여주시면, 그러면 이 밑에는 약간 바람 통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보통 난로 피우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약간 환기가 되는 게 오히려 또 좀 더 괜찮으실 거고, 그러면서 밖에 보고 바람도 막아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뒤쪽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약간 팁을 드리자면, 요즘 나오는 SUV들은 대부분 스포일러가 길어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만약에 폴대를 끼우고 이 상태에서는 트렁크 문을 열면 트렁크 스포일러가 여기에 간섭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캠핑장 가시면 이것처럼 이렇게 처음에는 말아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트렁크에서 짐을 뺄 거 다 빼시고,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요 폴대를 끼셔도 돼요. 네, 요렇게 하시면 끝이에요. 제가 이제 말을 하면서 해서 그렇지 그냥 말 없이 그냥 피칭하시면 이거 뭐 한 2분에서 3분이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캠핑장 가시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 옆에는 텐트 치시는 분, 그리고 여기는 루프 텐트 치시는 분, 세팅 속도가 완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쪽은 아직도 텐트를 막 폴대 끼고 막 팩 받고 이러고 있을 때 여기는 이미 피칭 끝내서 맥주 한 잔 먹고 있을 시간이 충분히 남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비가 올 때는 또 수로 팔 일도 없고, 가까운 데 가서 간편하게 이렇게 열 때도 너무 좋고, 그래서 아마 요즘 루프탑 텐트가 인기 있는 이유가 편해서.
일단 이렇게 피칭이 끝났고요. 스카이캠프 3.0 슬림에 대해서 기본 3.0하고 슬림하고 차이점이 많진 않아요. 근데 슬림이라는 이름에 맞게 얘는 6cm가 더 낮아요. 그래서 얘를 장착한 지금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전고가 2m 한 5 정도 나와요. 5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저도 어디 다니다 보니까 일반 마트들 이런 데는 다 다녀도 크게 문제는 안 되더라고요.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제 언제든지 방문해 주셔도 되고 연락 주셔도 되고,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그럼 이상으로 K트레일러 최재성 매니저였습니다.